뒤에 와요? 어, 왼쪽. 오, 예. 골골골골. 오, 오늘 왜 이렇게 익스트림하게 타지? 다들? 무섭게? 왜 이렇게 비명을 질러?
나는 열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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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로. <laughs> 어우, 진짜 골이 깊네. 어우, 아이씨. 야, 이거 뭐냐, 이거, 이거, 돌이. 오메, 오메. 어우. 야. 살벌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으쌰. 오메, 오메, 오메. 골. 골, 골, 골. 골, 골. 골 조심. 골 조심. 골 조심. 오. 자, 거리 두고. 이야, 씨. 엄청 많이 파였는데, 이거? 오, 씨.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페달까지 닿는데? 여기서부터 타야 되겠다, 형. 어, 여기서부터 타야 되겠다. 와, 저 엄청 많이 파였는데, 저. 에? 오, 여기도 골, 골, 골. 골 조심. 와, 씨. 핸들링이 안 된다, 핸들링이 안 돼. 깊어? 아이씨. 그러면 끌어야 되는 거야? 아, 요거. 요렇게 내려가면 되잖아. 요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. 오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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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미나. 이쪽으로 가야 되잖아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이쪽으로. 오메. 어. 어휴, 무서워. 어, 무서워. 어, 무서워.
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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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어휴, 이거 더 살벌해졌다, 이. 더 살벌해졌어, 오메. 오메.
여기도 구덩이를 파는 데가 좀 있어요.
오씨. 어, 스피드 조절이 안 되네. 오, 골. 오씨야. 오메. <laughs> 어디 깔짝거려 볼래다가 씨, 딱 걸렸다. 아유. 기어 변속을 안 하고 막 다운했더니 씨, 깔짝거리더니 헛발질하네. 아, 대박.